서울 동대문구의 광석교회는 교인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성경 통독 프로그램과 성경 필사 대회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회순례 오늘은 비대면 신앙훈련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교인들의 신앙 성장을 지원하고 지역사회 섬김 활동에도 앞장서고 있는 서울 광석교회를 소개합니다. 이빛나 리포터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의 한 아파트. 유호근 신현재 집사 부부가 성경 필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출석하는 예장통합총회 소속 광석교회에서 진행하는 사복음서와 시편 말씀 필사 대회에 참여하는 겁니다. 서울 광석교회는 코로나19 상황에서 자칫 정체될 수 있는 성도들의 신앙 성장을 돕기 위해 성경 필사 대회와 온라인 성경 통독 프로그램, 가정예배 안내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필사와 가정예배 안내 책자, 온라인 통독 강의 등을 제공하고 이를 완료했을 시 시상을 통해 격려하고 있습니다. 개인이나 가족, 구역별로 조를 이루어 성경 필사에 참여하게 하고 짝꿍 제도를 도입해 통독한 말씀을 나누게 하면서 비대면 문화 속에 약화된 성도 간의 교제를 이어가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짝꿍이란 제도가 있어서 그 짝꿍하고 매일매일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 중에서도 제가 얻는 은혜가 크고 저랑은 다른 관점에서 보셔서 또 성경을 또 같이 얘기하고 이런 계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통독을 하면서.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좀 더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광석교회는 교인들이 집에서 들을 수 있는 묵상 찬양을 선별해 온라인으로 공유하고 목회자들에게 신앙 관련 질문에 해답을 요청하는 온라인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뉴 노멀 시대 속에서 교회가 이제 기존의 전통적인 어떤 예배, 전통적인 모임들이 많이 이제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에서 어떻게 하면 모이지 못하는 성도들이 좀 새로운 방법으로 서로 영적인 소통을 하고 함께 교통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걸 이제 고민하면서 이제 하나하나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한 광석교회는 지역사회 섬김 사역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매달 지역사회 어려운 어르신들을 초청해 생일 잔치를 열어주는 한편 독거 어르신 반찬 지원 사역과 거리 청소, 추수감사절 과일 바구니 나눔 등을 진행해왔습니다. 현재는 코로나19 상황 속에 사역을 잠시 중단한 상태지만 섬김 사역을 재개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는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고 하고 선교를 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가 늘 지역 사회에서 칭찬받고 인정을 받는 교회가 되자. 그리고 우리 교회로 인해서 지역 주민들이 행복해하는 그런 교회가 되자 하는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해 가고 있습니다.
광석교회는 앞으로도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양육하고 다음 세대를 하나님 나라의 인재로 양성하는 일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